2015년 개정판 영어 2, 예, 고등학교 2학년 능률 4과, 예, 세 번째죠? 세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Even after Marianne got married and had children, 예, 심지어 그 후에도 마리안이 got married 결혼을 하고 결혼한 하고 had children 아이를 낳은 후에도 her passion 그녀의 열정 for insect insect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 did not die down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She kept caterpillars and butterflies at home. 그녀는 애벌레와 butterfly 나비를 집에서 키웠습니다. 됐죠? In order to study 공부하기 위해서 and paint them 그것들을 그리기 위해서 연구하고 그리기 위해서 그거를 키웠습니다. 뭐 in order to는 아실 테고요. study하고 paint는 서로 병렬 관계이고요. them은 앞에서 caterpillars and butterflies라고 했기 때문에 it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To capture each moment of change. 예, 캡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포착하기 위해서 각 순간, 변화의 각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이건 부사적 용법이에요. In order to라고 하셔도 되고요. 포착하기 위해서 She spent many nights awake, watching and waiting. 그녀는 많은 밤을 깨어있는 채로 보냈습니다. 됐죠? 깨어있는 채로 awake, 예, 깨어있어서 그러면서 watching, 뭐 하면서 분사구문 waiting, 관찰하고 기다리면서 깨어있는 채로 보냈습니다. 됐죠? In her house were so many plants and jars of insects that her kitchen began to look more like a research lab. 여기는 일단 so that 용법이 들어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지금 were가 있는데 앞에 in her house는 주어가 없어요. 도치구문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 were를 was냐 were냐 물어보면 were라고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주어가 앞에 없다는 건 뒤에 첫 번째 명사라고 했죠. 그러면 many plants and jars of insect가 이게 주어예요. 됐어요? 복수잖아요. 그래서 were를 쓴 거고요. 그녀의 집에는 있었습니다. 엄청 많은 so many plants와 jars of insect. 예, 그 곤충의 상자, 통들이 있었어요. 식물과 곤충, 식물도 있었고 곤충을 통에 넣어가지고 그것도 많이 갖고 있었다고. That 그렇게 많아서 So that 용법이니까 그녀의 부엌은 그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More like, look like, 더 뭐처럼 보이기 시작했냐면 research lab, 연구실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됐죠? 이 문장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예, 그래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fter almost 10 years of hard work, 거의 20년이나 되는 힘든 작업 후에 Marian published, 그녀가 published a book, 책 한 권을 펼쳐냅니다. 됐죠? About insect, 곤충 관련된 책이고 1679년에 펼쳐냈습니다. There had already been books about insects. 있었습니다. There had been. 예, 그 전에도 이미 있었습니다. 이런 거야. 됐죠? 뭐가? 책들은 있었어요. About insect. Insect에 관련된 책은 있었습니다. Had been 쓴 거 그냥 좀 봐주세요. But 그러나 Marian's, 메리안의 책은, 이거 컴마만 찍어가지고 Marian's book 이건데요. 그냥 줄인 거예요. 메리안의 책은 was special, 특별했습니다. While no other books have ever depicted the full life cycle of insect. 뭐뭐이지만 이런 의미로 쓰였어요. While. 됐죠? 어떤 다른 책도 had ever depicted, 그린 적이 없었어. The full life cycle of insect. 곤충의 전 생애를 그린 책이 없었지만 이런 뜻이야. 됐죠? 그랬지만 Marian's, 메리안의 책은 showed, 보여줬습니다. 그랬지만 메리안의 책이 뭘 보여줬겠어? 곤충의 전 사이클을 다 보여줬겠지. 그지? 그겁니다. 그걸 어떻게 표현했냐? Each stage of metamorphosis. 예, 변태의 각 단계들을 다 보여줬어요. In detail. 자세하게. 됐죠? 예. 이 부정어 써서 no other books had ever depicted 뭐 이 정도 표현 그냥 알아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보여줬어. 그것도 자세하게. 그러니까 중요하다고. In addition, 게다가 또 특별한 이유가 있죠. Marian revealed the relationship between living things by illustrating insects within their natural surroundings. 메리안은 밝혀냈어요. 그 관계를. 무슨 관계? Between, 예, 생물체들의 관계를 밝혀냈다고요. 됐죠? 생물체, 그러니까 나뭇잎과 곤충과의 관계. 아, 얘들이 뭐 꽃과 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밝혀냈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관계를 드러냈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그림으로써. 곤충을 뭐 안에다 그려? 그들의 자연적 주변 환경 안에다 그림으로써. 옛날에는 벌 그리면 벌만 그리고 나비 그리면 나비만 그렸는데 벌을 그릴 때 나비를 그릴 때 그 주변에 꽃이랑 풀이랑 나무랑 이런 걸 같이 그렸다고. 그럼으로써 아, 얘가 이런 꽃에 있구나, 얘가 지금 얘를 나뭇잎을 갉아먹는구나, 이런 것까지 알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됐어요? This was different from other drawings of the time. 이것은 다른 거였어. 다른 그림들과 그 시대의 다른 그림과 다른 거였어요. Which 관계대명사. 예, 다른 그림은 어땠는데 그 시대의 다른 그림들은 displayed 보여줬어. Only single specimen on a plain background. 그냥 평범한 백그라운드, 하얀 바탕에 그 단독으로 그 specimen, 그 종 하나만, 그 곤충, 그 벌레 하나만 보여줬던 그 시대의 다른 그림들과 달랐습니다. Which가 나타내는 건 other drawings를 나타내는 거예요. 선행사는 that으로 못 바꿔요. 앞에 컴마 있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In an era, 그 시대에 when most scientists perceived plants and animals individually. 예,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식물이나 동물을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이런 뜻이야. 따로따로 인식했던 그 시대에 여기는 관계 부사예요. In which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which는 안 돼요. 그런 시대에 메리안이 paid attention to 관심을 기울였어요. How they fit together. 그들이 함께 어떻게 어울리는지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Pay attention to 표현도 알아두시고요. 내용 봤고요. 어법 볼게요. 자, 예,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study까지 봐두시고 study랑 paint랑 병렬이다. 앞에 있는 caterpillars and butterflies를 받아왔기 때문에 them은 it으로 쓰면 안 된다. 됐죠? To capture 부사적 용법입니다. 포착하기 위해서. 예. 그 다음에 분사 구문으로 watching, waiting, 예, 바라보면서 또 기다리면서 뭐 이런 거 있고요. 여기에 도치 구문이에요. 주어는 many plants and jars of insects이기 때문에 was 아니라 were 써야 되고요. So that 용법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별로 나올 것 같진 않은데 had already been 해서 과거 완료 나왔습니다. 그거 확인하시고요. While 뭐뭐이지만이란 뜻으로 쓰였고요. No other books had ever depicted. 여기도 부정어와 함께 과거 완료가 쓰였기 때문에 관심은 좀 가져주세요. 그 다음에 in, 그 다음에 by ing 그림으로써 이런 거 있고요. which 계속적용법의 관계 대명사고 other drawings를 나타내는 겁니다. When 관계 부사예요. 시제를 설명하는 관계 부사고 in which는 가능합니다. which는 안 됩니다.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휘는요. 예, 사라지다, 뭐 die down, 뭐 vanished, 뭐 이런 거 갖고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awake, 그리고 아래쪽으로 오면 뭐 in detail, 자세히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urroundings, 배경, 환경, 주변 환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Different from, 서로 달랐다 이런 거 있고 individually, 따로따로, 그 다음에 pay attention to, 예, 관심을 기울이다 이런 거 있고요. 연결사 순서 관련해서는 네, 일단 예, 뭐 in addition 이런 거 있죠. 게다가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여기 봐두시고 this 요거는 완전히 달랐어요. 이런 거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이 this 같은 거 있기 때문에 예, 요런 거는 삽입 빼서 삽입으로 문제 낼 수도 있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요거 서술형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서술형 도치와 so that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건 확인하시면 됩니다. 질문 있나요?